어떤 사람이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이제 교통경찰에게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과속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운전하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술 한잔 했더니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경찰이 음주운전입니다. 이랬습니다. 그 옆에 있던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면허라 맨정신에는 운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음주운전 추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무면허 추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뒤에 앉았던 장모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것 봐라. 자동차 훔쳐서 운전하니까 그렇게 되지. 그러니까 차량 절도 추가입니다. 이렇게 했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은 어떤 것들일까요? 하나의 죄가 시작되면은 또 다른 죄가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 죄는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할 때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죄를 너무 심상히 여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징계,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는 무시하며 살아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것은 매우 어리석은 것이고 그리고 구원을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 그리고 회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오늘 우리가 베드로 후서를 저희들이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이 베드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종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하심으로 우주적 종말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3장 4절에서는 주께서 강림하실 때라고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요. 3장 10절에서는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제 베드로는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장 13절에서는 장막에 있을 동안이라고 말하고요. 1장 14절에서는 장막에서 벗어난 날이 임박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죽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림하고 종말이 올 수도 있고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베드로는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보배로운 약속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영적 시험이 있고 미혹이 있고 유혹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잘 극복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는 그런 영적 시험이라든가 미혹이라든가 유혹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속에서 넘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이나 때로는 변화의 기회로 삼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어떤 시험이 있고 어떤 미혹이 있고 그리고 유혹들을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때로는 그것 때문에 끊임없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온전해지고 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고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구약 성경의 예로 들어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하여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존재는 누구였습니까? 첫째는 범죄한 천사입니다. 여러분 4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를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지옥 어두운 곳에 던져 가두고 마지막 심판의 날까지 지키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활동하는 영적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천사가 타락을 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범죄한 천사, 타락한 천사를 가리켜서 이제 루시퍼, 때로는 마귀, 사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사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수로 사용됩니다, 성경에서. 그리고 귀신은 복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의미에서 보면은 사탄, 마귀는 범죄한 천사장 루시퍼를 이야기하고 있고, 귀신이라고 말했을 때는 그 루시퍼를 따라서 범죄에 참여한 천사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천사가 어떤 범죄를 지었는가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다서 1장 6절의 말씀을 우리는 보면은 그 천사가 어떤 범죄를 범했는지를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또 자기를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나는 천사들을 큰날의 심판 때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라는 말씀을 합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았다. 자기 처소를 떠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활동하는 영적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자리를 떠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지위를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역할을 감당하지 않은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워주신 자리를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범한 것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충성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를 지옥에 던져 심판 때까지 어두운 구덩이에 가둬 놓으셨다고 말합니다. 이는 지금 지옥에 갇혀 있다고 하는 것보다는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을, 즉 심판의 확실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사단의 활동과 역사는 제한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사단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단은 어떤 존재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거짓의 아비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시험하는 자고 참소하는 자고 미혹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런 사단의 시험, 사단의 참소, 사단의 미혹을 극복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넘어지고 쓰러지는 연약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범죄한 천사의 심판을 통해서 무엇을 교훈하고 있습니까? 죄를 범한 존재는 그 무엇이든지 누구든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악한 사단을 따르는 자들도 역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시험과 미혹과 유혹에 넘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르면 어떻게 살아가게 됩니까? 육체의 욕심에 집착하게 됩니다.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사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의 소욕을 추구하는 자들로 살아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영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단의 시험, 미혹, 유혹을 견뎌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은 자로 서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노아 시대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않은 자를 세상에 홍수로 내리셨으며 라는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는 창세기 6장에서 8장에 노아 시대에 있었던 죄악과 홍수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경건하지 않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옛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죄악을 무엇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6장 5절 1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단어들이 있습니다. 부패했다, 포악했다, 땅에 가득했다 라는 것입니다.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주의 깊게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부패하고 하나님을 멸시하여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부패하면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포악했습니다. 여러분, 이 포악하다는 단어는 강도, 살인, 약탈, 강간 이런 악행을 사용할 때, 할 때 사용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가리켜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경건하지 않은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경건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악을 행하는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죄악이 일부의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죄악은 땅에 가득했고 마음의 생각은 항상 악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한탄하십니다. 그렇다면 노아 시대의 사람들만 이럴 것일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오늘날 시대에도 이런 일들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부패한 사람들이 있고 뿐만 아니라 행동이 포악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하고 있고요. 노아 가족을 제외한 모두는 홍수로 심판을 받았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까? 그 생각과 마음이 부패한 자들입니다. 행동이 포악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지 않고 온전한 자로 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경건한 사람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노아 시대의 사람들의 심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심히 부패했고 그리고 행동이 악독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부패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포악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들의 부패함에 따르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포악한 자로 살지 않아야 합니다. 거룩하고 경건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셋째는 소돔과 고모라 사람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셔 재가 되게 하사 후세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소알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매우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가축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함께 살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롯을 향하여 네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롯은 요단강 유역을 바라보다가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땅은 마치 에덴 동산과 같았고 애굽의 비옥한 땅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롯이 소알 지역, 소돔과 고모라 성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롯이 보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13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은 풍요로운 땅을 봤습니다. 비옥한 땅을 봤습니다. 에덴 동산과 같이 그렇게 살기 좋은 땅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보지 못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그들은 그 롯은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악함이 무엇일까요? 유다서 1장 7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유다서 1장 7절 함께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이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두 가지가 나오죠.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며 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주변 도시의 사람들과 같이 음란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육체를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창세기 19장 5절 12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롯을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서 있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외에 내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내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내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두 천사가 사람의 모양으로 소돔과 고모라 성에 들어오게 됩니다. 롯이 성문에 있다가 그들을 환대하고 영접하고 집으로 데려가서 음식을 주었습니다. 밤이 되었을 때 악한 소돔 고모라 사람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상관할 수 있도록 내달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상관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알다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특별히 이것은 관념적이고 지식적인 앎이 아니고 몸으로 체험해서 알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단어가 성적 관계를 이야기할 때 사용되어진 단어이기도 합니다. 소돔 사람들이 그들과 상관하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과 성적 관계를 맺기 위해서 내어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이 거절하자 누구를 달라고 그럽니까? 사위를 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어에서 sodomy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남색이라는 것입니다. 동성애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매우 치욕스러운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출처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소돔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소돔 주민들의 성적 문란에서 파생되어진 단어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모세 율법과 그리고 인간의 본성에 어긋나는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악행이 소돔과 고모라에 일어나고 있었고 그 일로 인해서 불과 유황으로 심판을 받게 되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창조와 가정의 질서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육체의 쾌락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타락하고 음란한 세상에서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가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의 심판에서 언급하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천사의 타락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에게 일어났던 노아시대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의 심판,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은 무엇을 위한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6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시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라는 말을 합니다. 본을 삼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과 유황으로 멸망시킴으로 잿더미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훗날 경건치 않은 사람들에 대한 본보기로 삼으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심판은 무서운 경고의 사건이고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반면에 어려운 사람은 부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교육학에서 부정적 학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욕하면서 자기도 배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우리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고 노름꾼이었고 그리고 외도를 했고 끊임없이 엄마를 힘들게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절대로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 되질 않겠다. 그리고 이런 가정을 절대로 나는 세우지 않겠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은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똑같이 알코올 중독자고 외도하고 있고 노름하고 있고 끊임없이 아내와 다투고 있고 그것이 또 다른 자녀들에게 상처를 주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나는 저런 장로님이 되지 않을 거야. 나는 저런 권사님이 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살아갑니다. 나는 헌신적이고 순종하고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되겠다고 말합니다. 근데 어느 날 장로가 돼서 보니까 자신이 똑같아요. 권사가 돼서 보니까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런 것입니다. 어떤 역사를 통해서 내가 어떤 교훈을 받는가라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사건을 통해서 내가 그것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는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김영민 장로님이 제주 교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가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정적인 것을 반복하지 말라는 거예요. 본보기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뛰어넘는, 그것을 초월하는, 그것을 극복하는, 그것을 승화시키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셨던 이야기를 베드로가 언급을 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반복하라고 언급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것을 뛰어넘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과 상급을 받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만하거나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내게 주어진 자리와 직분에 충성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내게 주신 직분이 있어요. 내가 지켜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그걸 떠나시면 안 돼요. 그걸 지켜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창조와 가정의 질서를 지키며 성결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아니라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수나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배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역사가 주는 메시지도 있고요. 또 우리가 범했던 실수나 실패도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좀 더 성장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예수님의 재림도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사람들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모습일까? 이것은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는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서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